네, 반갑습니다. 빨간문화TV입니다. 이제 오늘은 얼음땡 온라인을 켰는데요. 제가 요즘 많이 하는 게임. 저 지금 유튜브 시작했습니다. 화질이 안 좋은 점 죄송해요. 제가 편집을 못해서 편집자도 구해야 되긴 한데. 재밌다, 재밌다. 뭐 할까요? 자, 말합시다. 빨간문화TV에 들어오세요. 빨간문화TV. 여러분들 얼음땡 온라인 빨간문화TV 클랜 열었습니다. 여러분들. 제 이름은 빨간문화고요. 여러분들 신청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한번. 네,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고, 지금 클런분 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화질이 개 안 좋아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넹. 으로 한 분에게. 아, 잠시만. 아, 네트워크 지연. 네트, 아, 네트, 아. 뽑기로. 아. 자, 여러분들 빨간문화TV 그거 빨간문화TV 클랜 신청 받고요. 여러분들 뽑기로 부장자인가? 어쨌든 그 자리를 여러분들한테 한 명밖에 안 되나? 어쨌든 한 명밖에 안 되면 한 명만 뽑아드리고요. 여러 명 하면 여러 명 하고요. 하고요. 뽑기로 아, 잠시만, 뽑기 날리려는 게 아니었는데. 잠시만요, 여러분들. 자, 배터리. 자, 여러분들 일단은 그거 공지만 알려드리고요. 여러분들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자, 여러분들 하고 싶은 분들은요, 빨간문화TV 그거 해주시고요. 뽑기로 제가 해드립니다. 저한테 이름 말해주시면 돼요. 지금 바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유튜브 끌게요. 자, 다른 분 클랜 구하는 거야, 우리. 아, 여러분들 네트워크 지연 때문에 그냥 끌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럼.